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안흥면에 있는 이 차선 도로 접한 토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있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본건 토지의 모습입니다. 위치지도입니다. 본건은 횡성군청에서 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주천강, 마을회관, 가버리 농원, 삼형제 바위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삼형제 바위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천백구십육 평입니다. 지목이 전동지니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합니다. 이어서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본건 토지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표고는 사백에서 오백 미터, 방위는 남동향, 경사도는 영에서 오 도 평탄지로 나와 있네요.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입니다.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본건 및 본건 주변이 모두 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전면도로입니다. 위는 왕복 이자전도로, 아래는 노폭 삼 엠 포장도로에 접혀 있습니다. 위는 왕복 이 차선 도로, 아래쪽은 노폭 삼 엠 포장도로에 접혀 있는 본건입니다. 위쪽에 접혀 있는 이 차선 도로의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 접혀 있는 노폭 삼 엠 포장도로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해발 경사방입니다. 본건 해발은 사백 미터, 경사는 평탄지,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장형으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현황도 전으로 이용 중에 있다고 하네요. 본건의 모습입니다. 법원 사진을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입니다. 단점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한 점, 장점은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농지 빨리 이런 제도가 없어져야 될 텐데요.
등
농지 사고 팔 때마다 농지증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아픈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용도입니다. 투자용, 체류용, 쉼터, 구, 농막용, 또 주말 농장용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계 탐색인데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면적은 천백구십육 평, 감정가는 삼억 이천사백여만 원이 나왔습니다.
천,
본건의 감정가 삼억 이천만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 오백만 원이어서 매각 일정을 보면 일 차, 이 차 유찰되었고 삼 차 길이 변경되었습니다.
원, 일억가
사 차 길부터 새롭게 시작합니다. 오 차, 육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었기 때문에 칠 차 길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삼십 퍼센트육만 육천 원이 나와 있습니다.
유찰되면서 일억 천백이십육만
유월 구일 매각기일에 최저가 일억 천만 원, 감정가 삼십 퍼센트에 나와 있는데요.
진행 중이고
건너뛰시고 칠월, 팔월, 구월 매각기일도 모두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시월 매각기 최저가 이천칠백만 원, 평단가 이만 이천 원, 감정가 팔 퍼센트에 근접했을 좋은 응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일에 때
되는 것 같습니다.
다 일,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일 회 주식할 때마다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는 춘천지 방문주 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원, 원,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팔만 팔천 원, 전체 공시지가는 일억 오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전,
내 본건은 백 퍼센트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트,
또 접도구역에도 저촉되어 있는데요. 참고 표시하고요. 접도구역은 도로의 안전 및 미관 등을 위해 도로 가장자리에서 오 미터 이내, 고속도로는 삼십 미터 이내의 구역에 지정되며 건축행위 등이 금지되는 그런 구역이 되겠습니다. 접도구역의 표시는 옛날에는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요. 요즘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본건인데요. 본건은 도로 가장자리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약간 이렇게 저촉되어 있기 때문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지적교양도입니다. 지적교양도의 모습인데요. 본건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양쪽으로 도로에 접혀있는 본건입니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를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왕복 이 차선 도로 및 노폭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 외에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 도시계획조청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적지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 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권리, 쓰레기, 부,
기타상으로 본건 토지의 지목 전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합니다.
기,
이어서 본건의 사건 내역.
인데요.
본건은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 경매세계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삼천이백육십삼 가로 열고 일 가라닫고 일은 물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다,
물건의 종류는 전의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안흥면 가천리 육 번지가 되겠습니다. 본건 토지의 면적은 천백구십육 경, 본건 토지의 감정가는 삼억 이천사백삼십구만 이천 원이 나와 있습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 조금 기다리셨다가 시월 매각기일 최저가 이천칠백만 원, 평당가 이만 이천 원, 감정가 팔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만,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